안녕하세요. 호기심 약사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큰 돈 안 들이고 면역력을 최대로 끌어올릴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 얘기해 볼 거예요. 제가 이 방법은 한 5, 6년 전부터인가 해왔던 방법인데, 방송에서 서재걸 박사님이 나와서 이 주스에 대해서 말씀을 하신 적이 있어요. 해독 주스. 근데 제가 누굽니까? 무조건 좋다는 건 책도 사서 보고, 그리고 논문도 찾아보기도 하고, 나름의 지식을 쌓은 다음에 항상 체험을 해보는 사람이거든요. 그래서 해봤습니다. 근데 놀라운 변화가 생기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오늘 이 주스가 왜 좋은지 여러분들에게 추천을 해드리려고 나왔습니다. 저희 아이들 이야기예요. 먼저 그 당시에 아이들이 4살인가? 4살, 7살이었었던 것 같아요. 큰애가 7살, 작은 애가 4살이었던 걸로 기억을 하는데, 그때 그 나이 때 애들이 유치원 어린이집을 가잖아요. 근데 항상 자주 아팠어요. 그리고 제가 바쁘다 보니까 영양제를 챙겨, 그러니까 지금도 마찬가지인데 정신이 없어서 아, 이거 정말 좋은 영양제야, 챙겨 먹여야지 하다가도 며칠 하고 또 잊어버려요. 또 며칠 하고 잊어버리고 그런 게 반복이 돼서 아이들을 약사집, 아이들인데도 불구하고 영양제를 잘 챙겨 먹이지 못했어요. 그래서 애들이 되게 자주 아팠어요. 병원을 수시로 갔어요. 근데 이거를 하니까 애들이 안 아픈 거예요. 정말. 효과가 한 달 정도 하니까 애들이 아픈 게 확 떨어졌어요. 확 나아졌어요. 근데 저도 이게 좋다고 생각을 하기는 하지만 제가 바쁘고 귀찮다 보면은 3, 4개월씩은 또 빼먹을 때도 있곤 하거든요. 그럼 아이들이 또 다시 아프더라고요. 그래서 또 그러면 생각나서 또 열심히 하다가 또 괜찮아지면 <laughs> 또 잊어버리고 귀찮고 바빠서 또 안 하게 되는 걸 반복을 하는데, 꾸준히 하려고 항상 노력을 하는 주스입니다. 그만큼 몸에 되게 좋거든요. 근데 얼만큼 좋냐면요. 이걸 먹인 다음에 저희 애들이 병원을 끊었어요. 그리고 항상 항생제를 먹인 적도 단 한 번도 없습니다. 이게 제가 항생제를 웬만해선 쓰지 않아요. 물론 증상을 완화시키기 위해서 증상 완화제를 쓰는 기침약이라든지 콧물약이라든지 그런 걸 쓰는 경우는 있지만 항생제는 거의 먹이지 않거든요. 근데 그만큼 항생제 먹일 정도까지 가지 않아도 아이들이 금세금세 나아요. 그래서 항생제를 쓸 일이 없었어요.
근데 저희 아이들 같은 경우는 평상시 350, 375ml 정도의 머그컵으로, 큰 머그컵 있잖아요. 그걸로 하나를 먹는데, 더 어렸을 때 4살짜리 애가 그 큰 컵으로 하나 먹는 거 되게 힘들거든요. 그래서 한 200ml 정도, 200에서 250ml 정도를 매일 먹어요. 먹였고 지금은 350ml 이상을 매일 먹여요. 근데 먹이는데 만약 독감이 유행이다, 아니면 감기에 걸렸다 그러면 하루에 2잔을 먹이고요. 그리고 애가 항생제를 필요로 할 정도로 좀 많이 아프네? 그러니까 아니면 제가 또 몇 개월 걸으면 또 애들이 좀 아프기도 하거든요. 그럴 때는 이거 항생제까지 갈 것 같은데 이런 생각이 들면 아침, 점심, 저녁 3번 먹여요. 그러면 한 1000ml를 아이가 먹게 되는 거예요. 지금 이 나이에. 그럼 애들이 병원 갈 필요도 없이 그냥 뚝뚝 그냥 떨어집니다. 정말 효과가 좋아요. 근데 어른들이 이 정도 효과를 보시려면 한 잔 먹어서 효과 못 느끼세요. 보통은. 어느 정도 먹어야 되냐면 저희 신랑 같은 경우는 그때 몸이 한참 컨디션이 안 좋았을 때가 있어요. 그래서 야채 주스를 평상시 한 잔 먹었는데 본인은 잘 못 느끼겠다고 해서 3잔을 먹었어요. 그러니까 1000ml, 하루에 1000ml 이상을 야채 주스를, 해독 주스, 제가 야채 주스라는 말과 해독 주스를 병용해서 사용하거든요. 그래서 같은 주스니까 그렇게 이해하시면 돼요. 그러니까 야채 주스를 하루에 3잔을 먹었더니 어떤 변화가 생겼냐면 피곤한 것도 없어졌고, 그리고 얼굴이 항상 푸석푸석하고 거친 편이거든요. 근데 윤기가 돌고 맑아졌어요. 굉장히. 그래서 되게 젊어 보이는 거예요. 근데 이게 먹으면 좋은데 일단 배부르기도 하지만 먹으면 좋은데 이뇨작용이 되게 활발해요. 그래서 화장실을 자주 가요. 그래서 오랫동안은 못 하겠더라고요. 그렇게 많이 먹는 거는. 그리고 대변도 변비 있으신 분들한테도 굉장히 좋거든요. 근데 그때 한참 먹었을 때 몸이 굉장히 좋아졌었고요. 근데 장염이 있을 때는 이 방법 쓰시면 안 돼요. 왜냐면 장염이 있으면 식이섬유 때문에 오히려 너무 많은 식이섬유 때문에 부글거릴 수도 있거든요. 그래서 장염 빼고는 다 마실 수 있고, 아플 때, 그리고 또 주의할 점은 아플 때 그때만 몇 잔 먹는다고 면역력이 확 올라가지 않아요. 꾸준히 한 달 이상을 꾸준히 먹여주셔야 아이들이 건강해지고 면역력도 쭉 올라가는 거거든요. 일시적으로 이게 약이 아니기 때문에 하루 이틀 먹이고 3, 4일 일주일 먹였다고 괜찮은 게 아니라 한 달 이상 꾸준히 먹였을 때 이 효과를 몸으로 직접 느끼실 수 있을 거예요. 그리고 제가 이제 동영상을 최대한 10분에서 15분 안쪽으로 끊으려고 하다 보니까 너무 길어지면 재미가 없더라고요. 그래서 하다 보니까 더 많은 치험례 같은 걸 얘기를 해드리고 싶은데 어떤 일이 있었는지 시간 관계상 한두 가지만 얘기를 할게요. 저희 아이들도 굉장히 많이 도움을 받았는데 정말 자주 아픈 애들이 있어요. 근데 단골이면 저랑 많이 친해서 제가 이 주스를 설명을 하려면 한 20, 30분을 그분들한테 시간을 할애를 해야 되거든요. 근데 이제 한가할 때 오시거나 아니면 단골이신 분들은 제가 붙잡고 얘기를 하는 경우가 있어요. 너무 자주 아프니까 이렇게 해보라고, 해독 주스를 먹여보라고 해서 하면은 엄마들이 이제 꾸준히 먹이시는 분도 있고 중간에 그만두신 분들이 훨씬 많아요. 근데 꾸준히 먹이셨던 분들은 다 얘기하세요. 이거 너무너무 좋다고. 효과가 너무 좋다고 얘기를 하시고요. 그리고 감사하다고 뭘 사들고 들고 오시는 분들도 있어요. 약사님 너무 감사하다고. 우리 애들 너무 아팠는데 이제 안 아프다고. 그리고 애들이 이제 식생활 균형이 깨졌잖아요. 근데 이걸 먹으면 안심이 된대요. 야채 좋은 엄마 역할을 한 것 같아서 <laughs> 안심이 된다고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그리고 또 한 번은 대학병원에서 중이염 수술을 받아놓고 있는 그 아이 할머니가 있었어요. 근데 그 아이가 이제 보통 중이염 수술을 받아놔도 대학병원에서는 수술 날짜가 저 뒤에 있잖아요. 그래서 몇 달을 기다려야 된다고 하더라고요. 한 달인가 두 달인가 기다려서 수술을 받아야 되는 상황이더라고요. 근데 그때 상담을 속상해 죽겠다고 벌써 6개월도 넘게 중이염 때문에 항생제를 먹었는데 애가 나을 생각을 안 해서 큰 병원에 소견서 써줘서 갔더니 수술을 해야 된다고 했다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애가 너무 자주 아프니까, 그러니까 그 아이 같은 경우는 아프기만 하면 중이염이 항상 걸렸었거든요. 콧물이 시작됨과 동시에 중이염이 항상 걸렸었는데 중이염 때문에 수술까지 받게 돼서 속상해 죽겠다고 말씀을 하셔서 제가 해독 주스를 얘기를 해드렸거든요. 근데 그러고 나서 열심히 먹여보겠다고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한 몇 번 오시더라고 다가 안 오셨어요. 근데 그 뒤에 또 나중에 한두 달쯤 뒤인가 굉장히 오래간만에 오셨더라고요. 그래서 근데 제가 이제 잊어버리고 얘기를 안 하고 있었는데 그 할머니가, 애기 할머니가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우리 애기 수술 안 받아도 된다고 했다고, 병원에서 오지 말라고 했대요. 싹 다 나았다고. 6개월도 넘게 항생제를 먹었는데 중이염이 야채 주스를 먹고 나서 싹 다 나았다고, 할머니가 너무 감사하다고 우리 집안의 은인이라고 <laughs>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laughs> 근데 그 이후에도 뭐 요즘에는 안 아파서 뭐 잘 올 일이 없어요. 근데 그 이후에도 가끔 오시면 말씀을 하세요. 그거 지금도 꾸준히 먹이고 있는데 아프지도 않지만 한 번 아파도 병원에 한 번 오면, 예전에는 뭐 아프기 시작하면 2, 3주를 달고 와야 됐었는데 계속 왔어야 됐는데 지금은 한 번 오면 그냥 한 번 와서 코감기약 뭐 한 두세 번 먹이면 그냥 떨어진대요. 그냥 심하게 가는 일이 없고 중이염까지 가지 않는다고 하더라고요. 근데 굉장히 단골이셨는데 뭐 한 달에 정말 2, 3일 간격으로 오셔가지고 굉장히 단골이셨는데 안 와서 좀 아쉽기도 하고 섭섭하기도 합니다. 아무튼 그리고 제가 이제 이게 끓여서 먹는 건데 가끔씩 귀찮다고 끓이지 않고 갈아 먹으면 안 되냐고 말씀 문의해 오시는 분들이 있어요. 근데 생채소를 서재걸 박사님에 의하면 생채소를 먹었을 때 흡수율이 5에서 10% 정도밖에 안 되는데 끓여서 삶아서 먹으면 60%까지 증가를 한대요. 그리고 그걸 또 갈아서 먹으면 90%까지 흡수율을 증가시킬 수 있다고 하니까 꼭 끓여서 갈아서 먹이시면 될 것 같고요. 야채 주스를 만든, 해독 주스를 만드는 방법을 간단히 말씀드리자면 브로콜리, 양배추, 당근, 그리고 토마토를 동량, 같은 양 넣고 물을 적당히 넣고 삶아서 식힌 다음에 바나나랑 사과를 넣어서 같은 양을 넣고 갈아서 먹는 거예요. 근데 여기까지가 서재걸 박사님의 레시피인데 저는 여기에다 올리브유를 또 가미를 해요. 첨가를 해요. 그 이유는 이게 갈면은 굉장히 빨리 산화가 되거든요. 그래서 색깔이 빨리 변해요. 근데 올리브유가 항산화제 역할을 하거든요. 강력한 항산화제입니다. 이걸 넣으면 색깔이 변하지 않고 산화가 되지 않아요. 물론 오래 놔두면 산화가 되지만 어느 정도까지 유지가 됩니다. 그리고 올리브유를 먹일 생각으로 먹는 이유도 있고요. 그리고 위를 좀 보호해주는 작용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그렇게 하고 있고요. 다음 영상에서 해독 주스 만드는 법 올려드릴 테니까 참고해서 궁금하신 분들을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제가 정말 많은 얘기를 해독 주스에 대해서 많은 얘기를 하고 싶은데 영상이 너무 길어질까봐 여기서 그만하려고 합니다. 근데 항암을 하시거나 암 가족력이 있으시거나 당뇨, 혈압 있으신 분들, 만성질환 있으신 분들, 알러지 심한 분들, 그리고 너무 자주 아프신 분들, 그런 분들은 모두 모두 꼭 해보셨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해보고 나서 후기 등을 밑에 댓글로 남겨주시면 다른 분들도 보고 많은 도움이 될 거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리고 꾸준히 하셔야 되는 거.
꾸준히 몇 년 해보세요. 우리 몸이 바뀔 겁니다. 그리고 제가 어떤 영양제보다 제가 영양제 정말 추천해달라고 하면 이걸 추천을 해드리는데 대부분 분들이 이거 귀찮아서 못하겠다고 영양제 추천해달라고 하거든요. 근데 어떤 영양제보다 이게 효과가 있는 방법이니까 엄마 아빠들 아이들 건강을 위해서 꼭 챙겨주시고요. 그리고 본인의 건강을 위해서도 성인병 예방을 위해서도 꼭 드시기 바랍니다. 이 정보들은 제가 직접 체험하거나 환자들에게 적용한 제 개인적인 경험들이 담겨 있습니다. 이 세상 모든 사람들이 건강해질 때까지 최선을 다해서 건강 정보 알려드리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좋은 정보 더 원하시면 구독과 좋아요 버튼 눌러주시고요. 사랑합니다. 건강하세요.